네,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를 하시는 우리 주주님들 그리고 주경야독 구독자님들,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꿋꿋하게 주식 공부하시는 여러분들을 위한 주경야독입니다. 최근 미국과 중국의 분위기가 점점 험악해지고 있습니다. 사이가 안 좋으니까 바로 희토류 단어가 정말 많이 보이는데요. 막상 관련주들은 움직임이 없다 보니까 이번에는 대장주는 누가 될 것이고 뭐를 사야 될지 감이 좀 안 잡히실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 희토류 관련 브리핑 그리고 최대 수혜주까지 열심히 준비해 왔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브리핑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께 쉽고 빠르게 정보 전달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은 절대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영상 바로 아래 있으니 지금 바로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브리핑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슈 먼저 하나 확인하도록 할게요. 오늘 나온 이슈고요. 반도체 안 준다고 원자재도 안팔아, 중국 8월 갈륨 게르마늄 수출 제로 나와 있습니다. 자, 보다시피 미국과 중국의 사이가 이렇게 틀어지면 틀어질수록 중국의 희토류 자원 무기화는 점점 더 심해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까지 작년까지만 해도 말로만 좀 무기화를 하고 겁을 주다 보니까 관련주들이 추세를 이어가지 못하고 이렇게 올랐다가 죽었다가 올랐다가 내렸다가 이렇게를 반복을 했었죠. 자, 그런데 이제는 장기전으로 들고 갈 종목을 찾으셔야 됩니다. 자, 왜냐면 바로 미중 갈등의 심화에서 빠지지 않은 이슈이기 때문이고요. 일전에 일본과 중국의 센카쿠 열도 분쟁에서도 중국이 꺼낸 주요 무기가 희토류 수출 제한이었기 때문에 이번에도 그럴 가능성이 현저히 높기 때문입니다. 자, 이전에 제가 희토류가 무엇인지 그리고 관련주는 무엇인지에 대해서는 한번 자세히 짚어드린 적이 있긴 합니다. 잠깐 영상 보시면 이렇게 매를 든 미국, 칼을 든 중국 뜻밖의 대박주 해서 짚어드렸었는데 한번 희토류가 뭔지 좀 자세하게 알고 싶다 하시면은 이 영상도 참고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우선 영상 못 보신 분들 위해서 간단히 복기를 하자면, 자, 희토류란 희귀한 금속의 종류로 15종, 33종의 란타넘종 원소 스칸듐, 이트륨 등을 포함한 17가지의 금속을 뜻합니다. 자, 그런데 이 금속이 생산량이 적고 생산지가 한정적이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원으로 무기화하기가 굉장히 좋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이 무기화하기 좋은 이 원소는 전기차 배터리, 반도체와 같은 전자기기 등의 산업의 핵심으로 쓰이는 소재이고요. 여기에 국가안보에 중요한 핵무기, 그리고 전자전투 유도무기 등에서도 사용되는 고부가가치 산업의 핵심 원료로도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중국이 전 세계 희토류의 90% 이상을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즉 중국이 우리나라를 맘먹고 통제를 걸어버리면 우리나라는 당장 배터리부터 전자제품 가동이 멈출 수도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자, 그런데 우리나라만 그런 게 아니고요. 각국이 다 이런 문제에 직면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제재를 탈피하기 위해서 미국은 26년까지 약 9조가량 투자를 해서 광물 자원을 확보 중에 있고요. 유럽 그리고 일본, 우리나라 등도 희토류 공급망 다각화에 노력을 엄청나게 하고 있습니다. 즉 이처럼 전 세계가 엄청난 돈을 투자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 희토류가 전자기기 고부가가치 산업의 핵심 원료로 사용되고 있기 때문에 이 테마를 꼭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글로벌 돈이 이렇게 모이는 곳에서 당연히 강한 테마가 만들어질 수밖에 없겠죠. 자, 그러면 희토류 관련주 내에서 어떤 거를 잡아야 될까요? 사실상 많은 분들이 희토류 하면 유니온 아니야 라고 알고 계십니다. 자, 찐 수혜주는 근데 따로 있기 때문에 제가 준비를 해왔습니다. 바로 성안이라는 종목입니다. 그동안 유니온으로 인식이 굳혀졌기 때문에 대장주로 유니온이 많이 움직이고 있지만 사실상 희토류 관련주들 엮여있는 종목들 보시면은 크게 사업성이 연관되어 있다고 보기에는 무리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성안은 다릅니다. 이것도 이슈 잠깐 먼저 보도록 할게요. 자, 성안 희토류 금속 품질 테스트 통과, 양산 돌입 기반 마련 나와 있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린 희토류 이 사태가 일어나는 와중에 성안은 차분히 준비를 해왔습니다. 희토류 신규 사업을 진행 중인 성안이 희토류 금속 시제품의 품질 테스트를 통과하면서 본격 양산 및 판매를 위한 토대를 마련했고요. 금일 성안은 베트남 공장에서 재련한 이 네오디뮴 프라세오디뮴 금속 시제품의 성분 테스트 결과 납품 기준 합격 판정을 받아냈습니다. 자, 국내외 금속 분석업체 4곳에서 자체 생산한 이 희토류 금속 시제품의 성분 테스트를 진행 중에 있는데요. 현재 국내에서는 한청 RF 및 생산기술연구원, 그리고 해외에서는 미국 서보 및 중국 닝보에 분석을 맡겨놓은 상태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이 중국 닝보에서 유도결합 플라즈마 분석을 실시한 결과 이 성안이 생산한 시제품의 네오디뮴 질량 비율은 75.98%, 이 프라세오디뮴은 23.65%를 보였고요. 디스프로슘, 터뷴 등 총 12개 원소 질량 비율 모두 합격 기준을 받아냈습니다. 자, 현재 희토류에 대한 국제 표준이 딱 이렇다 제정되지는 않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글로벌 희토류 산업을 주도하고 있는 90%를 생산하고 있는 이 중국 산업 표준을 주로 사용하고 있는데요.
근데 지금 중국 닝보에서 합격을 받았으니까, 그렇다는 말은 산업을 주도하고 있는 이 닝보에서 합격을 받았으니까 그만큼 품질 경쟁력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직 우리나라 그리고 미국에서 분석을 진행 중이긴 하지만 이 분석을 진행 중인 시험 기간의 결과까지 취합이 된다면 오히려 공신력이 더욱 높아지기 때문에 성안의 양산 그리고 판매가 굉장히 빠르게 진행될 것으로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자, 희토류 금속뿐 아니라 성안은 부가가치가 더 높은 이 희토류 영구자석까지 사업을 고도화할 계획을 밝혀놨고요. 기존 섬유 사업을 영위하던 회사이기 때문에 이 섬유 사업을 영위하던 대구 공장을 오히려 희토류 영구자석 제조 공장으로 변경을 하고 이 섬유사업 관련 설비들은 대부분 이집트로 이미 이전을 한 상태이기 때문에 희토류 영구자석 제조 설비를 순차적으로 정말 잘 준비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두 번째 이슈도 잠깐 보시면요. 자, 희토류 자석 밸류체인 구축 나선 성안 전문가 진용 눈길 나와 있습니다. 자, 일전에 나온 이슈긴 하지만 지난달 성안은 미국 주요 희토류 채굴 및 산화물 업체인 이 MP 머티리얼즈와 240톤 규모의 네오디뮴, 프라세오디뮴 산화물 공급 계약을 맺고 초도 물량을 공급받기로 했습니다. 자, 성안은 MP 머티리얼즈와 후속 협의를 통해서 이 추가 물량을 확보하고 베트남 등지에 금속제련 설비를 확대하는 등 자체 희토류 value chain을 완비하는 데 투자할 계획을 밝혔는데요. 여기서 이 베트남 주목하셔야 됩니다. 자, 미국 지질조사국에 따르면 중국은 4,400만 톤, 베트남은 2,200만 톤, 러시아 2,100만 톤, 브라질 2,100만 톤 이렇게 희토류가 매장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즉, 희토류가 90%를 중국에서 생산하고 있지만 중국에만 있는 게 아니라 다른 나라에도 많이 있습니다. 자, 중국 다음으로 많은 게 바로 베트남이죠. 근데 왜 많으면서 그간 자원이 있는 나라들이 희토류를 생산하지 않았을까요? 자, 이 희토류를 만들려면 염산 그리고 다양한 산 혼합액이 들어가기 때문입니다. 한국무역협회에서는 1톤의 희토류를 생산을 위해서 염산 6천만 리터, 폐수 20만 리터, 그리고 방사능까지 이제 이게 잘렸는데 잠시 보시면, 자, 방사는 1톤에서 1.4톤의 환경오염이 발생한다고 발표했을 정도로 타격이 있다고 합니다. 자, 이로 인해서 많은 나라들이 희토류 생산을 멈추고 있지만 중국은 아니었죠. 오히려 아 그래? 그럼 희토류 무기화를 하자라고 해서 중국이 생산량 90%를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근데 베트남 갖고 있기 너무 아깝다. 미국과 일본이 베트남을 꼬드기기 위해서 작업에 들어간 상태입니다. 자, 일본은 아까 보여드렸던 이슈처럼 일본은 투자 보따리, 미국은 아예 구애 중에 있고요. 예를 들 정도로, 이렇게 예를 들 정도로 베트남 투자에 전 세계 기업들이 전략을 짜고 있습니다. 자, 실제로 최근 미국은 베트남과 이제 포괄적 전략 동반자까지 맺은 상태입니다. 이처럼 미국이 좀 희토류 때문에 중국과 이제 화해를 하려고 손을 내미는 게 아니라 무기화 해봐. 나도 베트남 같은 다른 길 찾으면 되니까 이런 식으로 양측이 서로 보복 카드를 바쁘게 내놓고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미중 무역 우려감에 시장에 우려감이 번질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전에만 생각해도 미중 무역 갈등으로 시장은 폭락했고 관련주 제외 나머지 모든 종목들이 급락했던 만큼 당연히 관련주 그 중에서도 실수혜주를 좀 파악해 두실 필요가 있겠죠. 자, 특히나 미중 무역 분쟁, 전통주인 희토류 테마가 한번 상승할 때는 힘이 굉장히 센 만큼 미리미리 좀 체크를 해두셔야 될 것 같고요. 전통주에는 유니온, 유니온 머티리얼, 티플렉스 세토피아, 노바텍, 삼화전자까지 체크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그 중에서도 제가 설명드린 이 찐수혜주 성안은 조금 더 집중해서 체크를 좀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점점 격화되는 미중관계 대비해서 이 희토류 테마 자세히 설명해 드렸는데요. 영상 마음에 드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에 하트 한 번씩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하트 댓글 달아주신 만큼 저는 더 힘내서 다음 브리핑 준비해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장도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